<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은 이제 활용해서 1차 방정식을 활용해서 가장 많이 나오고 이제 단골 손님이죠. 여러분은 이제 앞으로 중학교 1학년에서 뿐만 아니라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고등학교까지 여러분을 괴롭힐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문제와 이제 소금물에 대한 문제예요. 이 문제는 일단 공식이 기반이 돼야 여러분이 문제를 해석하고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일단 거속시에 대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세 개를 동그라미 하나를 그린 다음에 세 등분을 나누는데, 우리는 이 식을 뭐 거지, 소금, 시커멓다 이렇게 외우는 친구들도 있고요. 뭐 선생님은 이렇게 동그라미로 외우는 걸 추천할게요. 이게 어떻게 외우는 거냐면요. 내가 거리를 구하고 싶어요. 거리. 그럼 거리를 가려요. 속력이랑 시간이 동일선상 위에 있죠. 속력과 시간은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속력과 시간을 곱해달라. 그리고 내가 속력을 구하고 싶어. 내가 속력을 구하고 싶으면 속력을 또 가려. 속력을 가리면 시간분의 거리가 되겠죠. 시간분의 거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얘는 뭐예요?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더라. 그럼 얘네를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냐면요. 이제 얘를 당연히 암기를 하셔야 돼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외워도 되지만 사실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이 이제 문제를 푸는데 큰 지장은 없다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볼 건데, 여기서 약간 포인트는 간단한 그림으로 나타내자예요. 왜냐면 내가 가뜩이나 이제 이게 문제를 여러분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제 문제 자체에서 잘 찍히고 있나요? 네. 문제 자체에서 어떤 느낌이 나냐면 너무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그냥 식도 너무 길고 글도 너무 길어가지고 가독성 있게 안 보이니까 아, 내가 이거 그냥 해석하다가 지쳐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못 풀어. 선생님이 지금 뭘 풀 거냐면 개념 확인하기를 풀 건데 한번 그림을 한번 볼게요. 집에서 도서관까지 자동차를 탄대요. 집에서 도서관까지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왕복해서 가는데 갈 때는 시속 60km로 가고요. 올 때는 시속 90km로 왔대요. 올 때 조금 더 빠르게 왔네요. 그러면 이제 총 1시간이 걸리고요. 시간은 1시간. 거리를 구하라고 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죠. 근데 그걸 몰라 선생님이 xkm라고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그림을 그렸죠. 다시 그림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집에서 도서관까지를 가야 되는데 갈 때는 60km로 가고 올 때는 90km로 돌아왔어요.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몰라가지고 X를 놨고요. 시간은 1시간이 걸렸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한테 주어진 건 시간과 속력을 입고 우리는 거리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갈 때 걸린 시간,
제가 잘 이해한 건.
어이구, 갈 때 시간 그리고 올 때 시간을 더하면 그게 몇 시간이 돼야 돼요? 1시간이 돼야겠네. 뭐라고요? 내가 갈 때 걸린 시간과 올 때 걸린 시간을 하면 1시간이 걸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그럼 갈 때 속력은 60이고 거리가 x니까 60분의 x가 되겠죠. 오케이? 그리고 올 때 시간은 뭐예요? 올 때 시간. 속력은 90분의 거리는 x니까 90분의 x가 1시간이 됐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60과 90의 최소 공배수인 180을 곱할 건데 내가 180을 곱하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3x 플러스 2x는 180이 됩니다. 즉 5x는 180이니까 결과적으로 x는 몇이에요? 36이 되는 거예요. 즉 몇 킬로미터? 36km라는 겁니다. 내가 이 공식을 암기를 한 다음에요, 간단한 그림으로 나타낸 다음에 내가 가진 조건들로 해석을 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요. 하나 더 봅시다. 이 문제. 이번에는 조금 얘보다 조금 한 단계 어려운 친구를 한번 풀어볼게요. 간단한 그림이에요. 간단한 그림. 어렵게 나타낼 필요도 없고 간단하게 나타내면 됩니다. 서현이가 집에서 학교까지 간대요. 집에서 어디? 집에서 학교까지 간다. 그쵸? 근데 학교에서 4km로 걸어가면 시속 12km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것보다 1시간 늦게 간대요. 이렇게 4km로 걸어서 갈 수도 있고 자전거를 타고 12km를 갈 수 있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것이 그것보다 1시간, 걸어가면 1시간이 더 걸린대요. 1시간이 더 걸린다. 그쵸? 집과 학교 사이 뭘 구해라? 거리를 구해달래요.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러면 지금 서현이가 시속 4km로 갔습니다. 걸어서 가면 시속 4km로 가고 자전거를 타면 12km로 가는데 얘가 1시간이 더 걸린대요. 근데 일단 모르겠는데 시간을 한번 구해봅시다. 걸어서 가는 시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식을 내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내가 식을 못 만들게 했으면 한글로라도 먼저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걸어가는 시간과 자전거를 타고 가는 시간.
자전거 시간이라고 얘기할게요. 봐봐요. 걸어가는 시간이 당연히 오래 걸리겠죠. 그쵸? 걸어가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거 아니야. 그럼 자전거의 시간에다가 1시간을 더하면 걸어가는 시간과 어떻게 돼요? 같아지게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걸어가는 게 더 오래 걸립니다. 자전거로 가는 게 더 빨리 도착하니까. 근데 1시간 더 걸린다고 했으니까 자전거에다가 1시간을 더해주면 둘의 걸린 시간이 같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가 식을 짜야 되고, 속력 걸어가는 시간은 4분의 거리는 x고 얘는 몇이에요? 12분의 x 플러스 1이죠. 아, 얘 너무 복잡해. 분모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보기가 너무 어려워서 양변에 4와 12의 최소 공배수인 12를 곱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12를 곱하면 3x, x 플러스 12, 즉 2x는 12가 돼서 x는 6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원하는 거리는 6km였구나. 이해됐습니까? 이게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문제였더라. 그다음에 두 번째가 또 단골 문제예요. 얘는 이제 소금물인데요. 소금물도 공식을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선생님 수업 시간에 소금의 양을 구하는 것까지 증명을 해줬잖아. 근데 이제 이번에는 그냥 바로 갑시다. 그럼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농도는 봐봐요. 농도를 구하는 거는 가장 중요한 소금물이 있어요. 소금물 안에 당연히 뭐가 들어있겠어요? 소금이 들어있는데 농도니까 퍼센트로 나타내야 되니까 곱하기 100을 해주는 거예요. 선생님이 얘기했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소금의 양을 구하는 거예요. 얘 빼고 역수 곱해주면 된다고 했는데 이번엔 그냥 쓸게요. 외우세요. 소금물 곱하기 뭐예요? 농도였죠? 농도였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만 알면 모든 소금물의 문제를 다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한번 문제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겁니다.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포인트는 여기서 뭐라고요? 간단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자. 300g의 소금물인데 12%예요. 여기다가 물을 몇 그램 넣었는지 몰라서 xg이라고 할게요. 했더니 얘는 몇 퍼센트의 소금물이 됐대요? 10%의 소금물이 됐대요. 그러면 물의 양을 구해야 됩니다. 물의 양. 선생님이 얘기했죠. 봐봐요. 여기서 소금의 이 소금물의 포인트는 희석해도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아. 그럼 소금의 양부터 구해볼까요? 예, 소금의 양 구하면 몇이에요?
얘는 소금의 양 구하면 100분의 소금을 곱하기 농도 이렇게 때려버리면 몇 그램이에요? 36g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소금이. 물에는 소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 다음에 300g에 물 xg 희석했으니까 여기는 300 플러스 xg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내가 이 농도 10%를 한번 증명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농도 소금물 분의 여기 300 플러스 x라는 소금물이 있어요. 300 플러스 x라는 소금물이 있는데 여기 소금의 양은 얘밖에 없었잖아. 그래서 물이랑 희석해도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았어요. 곱하기 100을 해버리니까 10%의 농도가 떠버렸다라는 거예요, 얘가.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내가 분수가 너무 거슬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좌변과 우변에 300 플러스 x를 이렇게 탁 곱해도 돼요, 안 돼요? 되겠죠? 그러면 얘랑 얘 약분되고 여기는 36 곱하기 100, 얘는 3000 플러스 10x죠. 그러면 얘 몇이에요? 3600, 3000 플러스 10x. 그럼 몇이에요? 600은 10x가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x는 몇 g이 되는 거예요? 60g. 즉 우리가 구하고 싶은 물의 양은 60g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읽은 거 뭐예요? 간단한 그림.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뭐였어요? 소금의 양은 절대로 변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소금의 양을 구한 다음에 이 희석된 300 플러스 xg에 대해서 소금의 양은 36g이 계속 맞을 거고 농도를 직접 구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더라. Understand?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러분 이 느낌을 이해하셔야 돼요. 느낌. 이번엔 물을 빼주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물을 빼주는 거. 4%의 소금물 200g에서 4%의 소금물 200g이 있대요. 이런 비커 하나 그려주고요. 여기서 물을 뺀대요. 물을 뺐더니 얘는 당연히 물을 뺐으니까 농도가 증가하겠죠. 그럼 물이 몇 g인지, 즉 물이 몇 g인지 구해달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당연히 저 공식을 알아야 되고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이 우리의 핵심 포인트를 짚고 가는 거예요. 그럼 소금의 양은 100분의 4 곱하기 200이니까 소금의 양은 몇 g이에요? 8g입니다. 여기 있는 소금의 양은 몇 g? 8g이에요. 그럼 물을 뺐으니까 전체의 물의 양도 바뀌었겠죠. 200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내가 얘를 한번 표현해 볼 건데 전체가 200 마이너스 xg이라는 소금물에 소금은 8g밖에 안 들어가 있다고. 거기다가 곱하기 100을 해주면 농도에 대한 식인데 이 농도가 20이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분모에 200-x가 있어가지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곱하기 곱하기 200 마이너스 x를 해줬어요. 그럼 얘 사라지고 8 곱하기 100만 남아서 여기는 800이 됩니다. 이렇게 싹, 싹 사라지겠죠. 800은 20에 200 마이너스 x가 되죠. 20으로 나눠요. 그럼 몇이에요? 40은 200 마이너스 x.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1로 넘겨주면 x는 200 마이너스 40이니까 x는 몇 그램? 160g이 되겠죠. 그럼 물은 몇 g이었던 거예요? 160g이었던 겁니다. 이해했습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런 문제를 풀에 있어서 당연히 공식 암기를 알고 있어야죠. 왜냐면 얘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 그 다음에 간단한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한글로 뭘로 말로 식을 세워봐도 되고요. 그림을 통해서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 근데 얘네 각각의 특징들을 선생님이 문제를 풀 때마다 설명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꼭 아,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직접 이 한 다섯 네 문제 정도 되는 걸 직접 한번 풀어보고 조금 답을 내려고 하지 말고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답을 내는 게 아닙니다. 답 백날 내봐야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이해를 하고 풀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이 문제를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더라. 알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